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 김종찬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 차량 정말 두 번 다시 나오지 않을 파격적인 금액대의 차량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오늘 차량 정말 국산 플래그십 세단 중에서도 정말 명실상부 가장 가성비 좋은 차량이라고 평가받는 차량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영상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영상 차량 소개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현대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백삼십 그랜드 프라임팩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십이 년도 이후에 나온 후기형 모델이기 때문에 이 앞쪽으로 헤드라이트 디자인까지 변경된 모습이고, 당연히 팔 단 미션까지 올라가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평균 시세 자체가 육백에서 칠백만 원대 형성이 되어 있는 차량이지만 저희 오늘 카성비 단독 특가 이벤트 상품으로서 정말 사백만 원대 파격적인 금액대로 준비했습니다. 정말 두 번 다시는 없을 만큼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준비해본 차량이니까 빨리 연락 주셔야 이 영상 차량 놓치지 않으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스펙 정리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이 이천십일 년 오월에 등록된 십이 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팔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은 외판에만 판금 도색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사백오십만 원, 사백오십만 원이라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이 차량 컬러 같은 경우는 사계절 내내 관리가 쉬운 그레이 색상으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전면 유리 쪽 모습 담아드리면 좌우측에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진 부분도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크로뮴 그릴까지도 관리 컨디션 굉장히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까지도 정말 연식 금액대 대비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 아래쪽으로는 당연히 전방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쭉 봤을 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전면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절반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동일하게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이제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도 보여드릴 텐데요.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 짙은 모습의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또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번호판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제가 이 차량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 차량도 플래그십 세단답게 안쪽으로 공간 넓게 잘 빠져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안쪽 내장재 확인했을 때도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 전혀 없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주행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정말 반대편과 동일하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BH 차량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 이렇게 팔 단 미션까지 적용된 제네시스 후기형 모델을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단독 할인 특가로 사백오십만 원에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추가적인 옵션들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이 차량 타고 내린 쪽에 약간의 잔주름들 제외하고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또 시트 아래쪽으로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추가적인 옵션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당연히 이 차량도 이렇게 앞쪽으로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앞쪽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유입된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앞쪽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봐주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이씨엠 룸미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아래쪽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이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양쪽으로 듀얼 풀 오토 공조 에어컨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 기어 노브 좌우측으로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까지 모두 삼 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으로는 스포츠 모드 버튼, 파킹 어시스트 버튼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리면 이렇게 전 차주분께서 커버까지 씌워가면서 깔끔하게 관리해 주신 모습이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앞쪽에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 좌측편으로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핸들 뒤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핸들 열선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는 모습이고요. 바로 앞쪽 계기판 쪽으로 넘어와서 계기판 모습도 담아드리면 실주행거리 십팔만 칠천구백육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네시스BH 차량 일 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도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armrest 쪽 봐주시면 전좌석 열선 시트 기능까지 모두 삼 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그 아래쪽으로 앞쪽 미디어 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열 시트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타고 내린 쪽에 잔주름들 없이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BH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네시스BH 차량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삼 점 삼 지디아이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한 차량 현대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백삼십 그랜드 프라임팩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이천십일 년 오월에 등록된 십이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팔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단순 판금 도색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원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사백오십만 원, 사백오십만 원이라는 정말 두 번 다시 없을 정말 파격적인 금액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있는 카성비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